안녕하십니까. 2020년 1월 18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신문, 방송 뭐 이런 데 보면 사실 어저께 한국갤럽이 조사 발표한 그 차기 대통령감, 차기 대선이 언제 있는지 아시죠? 2022년 한 뭐 2월 달이나 3월 달쯤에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 그러냐면 문재인 대통령이 5월 달에, 2017년 5월 달에 임기를 시작했기 때문에 그 임기 만료 한 두세 달 전에 대선을 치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대략 2022년 한 2월 달 또는 3월 달 정도에 대선을 치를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그 대선에 대통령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누구냐 하는데, 물론 뭐 그동안의 조사가 쭉 있어 왔지만 이제 어제 발표에서 가장 특이했던 것은 윤석열 검찰총장이 그 안에 들어있다 하는 것이죠. 윤석열 검찰총장이 들어있다. 그래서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윤석열 검찰총장이 아니 현직 검찰총장인데 어떻게 여기에 들어갔을까? 그러면 한국갤럽이 장난쳤나? 뭐 이런저런 것들이 궁금해서 저도 그렇지 않아도 찾아봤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거기에 들어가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 자, 그래서 찾아봤더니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국갤럽이 조사 방식을 이번 주부터 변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9월 달부터 12월 달까지는 예비조사라는 걸 하는데 그 직전의 예비조사에서 이제 자유응답을 하라고 합니다. 누가 차기 대통령감이냐 뭐 이래서 자유응답. 자유응답이라는 게 이제 본인이 그냥 그 응답자들이 자유스럽게 얘기합니다. 뭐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 그냥 아 나는 뭐 황교안이라고 생각해. 또는 뭐 다른 사람한테 물었더니 그 사람은 아 나는 이낙연이라고 생각해. 그리고 어떤 사람은 자기 이름을 얘기하기도 하고 뭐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는데 여하튼 그렇게 묻고 그 위에서 이제 상위에 10명 그걸 대상으로 해서 이 10명을 뽑아서 10명을 불러줍니다. 순번을 바꿔가면서 불러줍니다. 뭐 황교안, 이낙연 이렇게 부르다가 어떤 때는 이낙연, 황교안 이렇게 부르고 그래서 순번을 바꿔가면서 불러주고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던 그런 방식이었는데 이게 올해부터는 바뀌었습니다. 그냥 후보자 이름을 얘기를 하지 않고요. 그냥 자유응답으로 하는 거예요. 자유응답으로. 이런 방식은 2012년하고 2017년에도 이런 방식으로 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이번 주부터 조사 방식이 바뀐 겁니다. 그래서 조사 방식이 바뀌어서 지난주에도 한번 조사를 했는데 지난주에는 작년 조사 방식대로 했었고 그 다음에 이번 주에 조사 방식을 바꿔서 이번 주에는 완전히 자유응답으로 그렇게 하고 앞으로 이제 2월부터는 월 1회씩 자유응답으로 이 조사를 하겠다. 이렇게 지금 한국갤럽이 밝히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 조사는 어떻게 나온 것이냐?
1월 14일, 15일, 16일 한국갤럽은 늘 이렇게 사흘간 조사를 합니다. 18세 이상 1000명을 대상으로 해서 다음번 대통령감에 대해서 조사를 했는데 이낙연 24, 황교안 9, 안철수 4, 그 다음에 이재명 경기도지사 3, 박원순 서울시장, 홍준표 전 자유한국당 대표 2, 그 다음에 이제 유승민 의원, 윤석열 검찰총장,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 1%. 그래서 요 사람들 이걸 다 합치면 47% 정도 됩니다. 그럼 53%는 뭐냐? 이거 궁금하시죠? 그 중에 이제 한 4, 5% 정도가 기타입니다. 기타. 이제 이름이 뭐 대략 한 1% 미만짜리가 19명이나 됩니다. 19명. 그러니까 1% 미만이라는 얘기는 그냥 진짜 소수자가 뭐 어떠어떠한 사람 뭐 이렇게 다 뭐 각자 그냥 중구난방식으로 이름을 댄 겁니다. 그게 한 4 내지 5% 정도 되고, 그러면 49% 정도는 또 뭐냐? 이거는 아, 나는 거기 응답 안 할래, 이렇게 된 겁니다. 응답 안 할래. 그래서 49%는 특정 이름을 거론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근데 거론한 사람들 중에 비율은 이렇고, 그 중에 윤석열 검찰총장을 거론한 사람이 1%였다. 저는 어떻게 이렇게 봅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을 대권 후보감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유권자들이 아마 지금까지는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깊이 있게 생각해 본 사람이. 왜 그러냐면 여기서 적어도 한국갤럽의 전화를 받았을 때 툭 윤석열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려면 많은 사람들이 윤석열 검찰총장이 현재 검찰총장인데 그 임기가 언제 끝나는지도 지금 사실 유권자들은 명확하게 잘 인식이 없을 거거든요. 검찰총장이 어떻게 대통령이 나와? 이런 생각을 할 텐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게 여론으로서 완전히 이렇게 굳어진 상황이 아닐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도 윤석열 검찰총장을 꼽은 사람이 그래도 1%는 된다 하는 얘기는, 그러니까 이게 유승민 의원 지난 대선에 출마했지 않습니까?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 얼마나 유명한 사람입니까? 그쪽 진영에서. 그런 사람들과 어깨를 나란히 해서 지금 1%가 나왔다. 이거 결코 무시할 수가 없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게 단초가 된다는 것이죠, 앞으로. 그러면 1%가 나온 부분은 누가 1%를 거론을 했을까? 이것도 좀 궁금하시죠? 그래서 그 상세한 자료들을 좀 제가 봤습니다. 그랬더니 우선 정당별로 보면 민주당을 지지한다고 얘기한 유권자들 사이에서는 제로입니다. 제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그게 조국 전 장관 일가에 대한 수사, 또 청와대를 겨냥한 수사, 이런 것들이 결정적으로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지금 현재 이 시점에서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민주당을 지지한다고 생각한 사람들 중에서는 무의미한 정도. 그러니까 이 분석표에 보면 제로로 나옵니다. 제로. 뭐 거의 없는 수준. 그런데 자유한국당을 지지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3%가 나옵니다. 3%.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을 지지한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을 눈여겨보는 사람들이 꽤 많다. 꽤 많다. 3%라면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지금 받고 있는 그 주목도가 3%입니다. 이 자유한국당 지지자들 사이에서는 이미 윤석열 검찰총장이 국민 전체에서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차지하고 있는 우위상까지 근접해 있는 것이다. 이렇게 지금 평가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서 지금 현재 이 시점에서는 자유한국당 지지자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다. 그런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게 또 이제 시점이 지나서 나중에 윤석열 검찰총장이 뭐 다른 행보를 보였을 경우에 또 변하겠죠. 뭐 여론조사는 건 수시로 변하는 거니까. 그러나 현재 이 시점에서 그렇다. 그 다음에 또 이 업자들 있지 않습니까? 뭐 직업별 화이트 칼라나 뭐 블루 칼라나 뭐 이런 데에서 대개 뭐 1%, 뭐 0% 뭐 이런데 유난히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서 관심을 보인 직업군이 자영업자들입니다. 자영업자들 중에 3%가 또 윤석열 검찰총장을 지목했습니다. 이 얘기는 자영업자들이 글쎄 이거는 어떻게 분석해 볼 수 있을까요? 아마 자영업자들이 이 민생범죄 이런 거에 대해서 또는 적폐청산 수사, 민생범죄 수사, 하여튼 이 수사에 관한 한 윤석열 검찰총장은 뭔가 치우침이 없이 화끈하게 할 것이다. 이런 기대를 반영하는 것이 아닌가. 뭐 민생범죄든 권력형 범죄든 뭐든 간에 하여튼 자영업자들은 사실 이런 수사나 조사 이런 부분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왜 그러냐면 자영업자들이 사실은 관청에 제일 약하거든요. 뭐 국세청, 경찰, 뭐 이런 곳에, 응? 그 다음에 시청, 뭐 군청, 뭐 이런 곳에 자영업자들이 좀 취약한 편이죠. 여러 가지 인허가 뭐 이런 거 관련해서. 그러다 보니까 아마 자영업자들이 이 검찰의 수사 능력 또는 이 부패 척결 이런 거에 대한 검찰의 능력 이런 것들에 주목하고 예민하게 반응한 걸 아닌가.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영업자들 사이에서 다른 직업군에 비해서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기대가 더 크게 나왔다 하는 점을 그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남성과 여성, 뭐 대략 비슷할 텐데 여성의 경우에 그냥 1% 정도 되고요. 근데 남성의 경우에는 그거보다 높습니다. 2%입니다. 그러니까 남성들의 기대가 더 크다. 이건 아까 자영업자 그런 기대하고 비슷할 겁니다. 그러니까 남성들은 아무래도 이 부패나 뭐 이런 부분에 관한 척결 의지, 뭐 이런 부분에 관해서 조금 더 현장과 밀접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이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보면 남성들이 실제 직업을 가지고 있는 비율이 여성보다는 높습니다. 아마 이런 것들과 관련해, 그러니까 이 실제 범죄 현장이나 이런 게 부딪힐 확률이 남성이 높다는 것이죠. 굳이 분류를 하자면 아마 그런 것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 이건 이제 각자 뭐 해석의 차이입니다. 그런데 여튼 이 조사 결과를 보면 여성은 1%인데 남성은 2%입니다. 뭐 그게 별 차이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을 것이고, 여튼 저희 경우에는 아마 그 남성들이 보다 이 어떤 현장, 직업 현장 또는 생계의 현장과 부딪힐 가능성, 부딪히고 있는 그런 것들 가능성이 높아서 이런 결과가 나온 것 아닌가? 뭐 이렇게 짐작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또 지역적으로 보면 뭐 비슷합니다. 지역적으로는. 그런데 유난히 눈에 툭 튀는 데가 있습니다. 부산, 울산, 경남. 부산, 울산, 경남. 거기가 또 3%입니다. 왜 그럴까? 이것도 이제 저의 그냥 나름대로의 분석인데, 지금 현재 청와대의 선거 개입 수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주 대상이 울산입니다. 울산시장. 이것과 연관이 있지 않을까. 울산시장. 그 다음에 유재수 감찰 중단 의혹에 대한 수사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유재수 씨의 최종적인 직위가 부산시 경제부시장이었습니다. 아마 이런 것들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다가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일가도 수사했죠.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고향, 고등학교 다 부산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건대는 부산, 울산, 경남이 3%를 보였다는 것은 부산, 울산, 경남에서 유권자들 사이에서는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윤석열 검찰총장의 부친은 대구 출신입니다. 대구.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건 많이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윤석열 검찰총장의 그 개인 프로필을 보면요, 그 본적지는 서울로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아버지가 대구 출신이야? 뭐 이런 부분이 많이 안 알려져 있습니다. 아마 이것도 알려지면 또 대구 경북에서도 약간의 기대감이 더 반영될 것으로 보이고요. 근데 지금 유난히 부산, 울산, 경남에서 3%가 나온다? 이 얘기는 제가 나름대로 분석하기에는 아마도 현재 윤석열 검찰총장이 수사하고 있는 분야가 부산, 울산 이런 데하고 연관돼 있지 않습니까? 유재수 하명수사 의혹, 아니 그렇죠. 유재수 감찰 중단 의혹, 그 다음에 김기현 전 울산시장에 대한 청와대의 하명수사 의혹, 뭐 이런 것들이 다 부산, 울산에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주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부산, 울산 유권자들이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기대를 보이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아, 이런 수사를 하고 있는데 아, 정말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건 제 나름대로의 분석입니다. 왜냐하면 유난히 다른 지역에서는 대략 1%, 0% 뭐 이런데, 그런데 부산, 울산, 경남에서만 3%가 나온다. 이거는 그 기대를 반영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이제 한 49% 정도가 이런 거명을 안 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주에는 44%가 거명을 안 했다. 이름을 얘기 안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번에 이름을 안 한 사람이 오히려 늘었습니다. 49%로. 뭐 다 오차범위니까 뭐 비슷하지만 이런 현상이 있고, 만약에 청와대가 그 다음 주 중에 이 중간 간부급 인사를 통해서 이 청와대를 겨냥한 수사팀을 사실상 공중분해시킨다. 이럴 경우에 저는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기대는 더 높아질 것으로 봅니다. 더 높아지겠죠. 그러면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일종의 동정심리까지도 저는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게 되면 다음 달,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한다고 그랬으니까 다음 달 조사에서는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기대가 더 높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윤석열 검찰총장을 희생양으로, 국민들 사이에서는 희생양으로 만드는 셈이고, 어찌 보면 문재인 대통령이 계속해서 문재인 대통령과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윤석열 검찰총장을 그 대권 후보감으로 키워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역설적인 해석이 가능합니다. 실제 역대 대권 후보라는 사람들을 이렇게 쭉 보면 여당으로부터 또는 야당으로부터 집중 표적이 됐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지지율이 성큼성큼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윤석열 검찰총장 지금 문재인 대통령한테 눈에 가시처럼 보이고 있죠? 이걸 국민들이 보고 있으면 앞으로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국민들의 기대는 계속해서 올라갈 것이다.
그렇게 본다면 아마 다음 달 또 3월 달 이런 데에서의 여론조사 지지도가 어떻게 될까, 이것도 매우 궁금한 일이고, 특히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자유한국당 지지자들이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기대를 많이 보이고 있다. 다른 쪽보다. 그 다음에 부산, 울산, 경남 유권자들이 또 많이 보이고 있다. 이런 것도 대단히 눈여겨봐야 할 대목이다. 그거는 예를 들어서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만약에 이번 총선 공천 과정에서 여러 가지의 무리를 일으킨다든가, 아니면 4월 총선에서 자유한국당이 만약에 기대했던 실적을 올리지 못한다든가, 그럴 경우에 자유한국당 지지자들은 윤석열 검찰총장으로 눈길을 보낼 가능성이 있다 하는 것을 저는 예고하는 그런 하나의 지표다, 이렇게 봅니다. 참고로 윤석열 검찰총장의 임기는요, 내년 7월까지입니다. 2021년 7월까지입니다. 그리고 대선은 2022년 제가 2월이나 3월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대선이 있기 한 7, 8개월 전에 윤석열 검찰총장의 임기가 끝납니다. 이제 그 중간에 사퇴하지 않는다고 했을 경우에 한 7, 8개월, 이것도 여론을 형성하는 데는 적은 기간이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윤석열 검찰총장이 왜 이렇게 갑자기 툭 튀어나와서 대선 주자 1%가 나왔느냐 하는 부분을 설명을 드린 것이고, 앞으로 이 과정이 어떻게 될까 하는 것까지도 추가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